밖에 찍나요?
지금 10분 남았습니다.
예.
네, 10분 뒤에 중간
예.
좋아! 나이스! 레비 피하면 안 되지! 레비 들이대! 들이대야지!
좋다! 저희 좀, 둘째 언니가 95였던 것 같은데? 큰 언니가 조금 더 많을걸요?
아는 걸 모르겠어요. 사촌 언니인가?
이삭이랑 동갑인가? 민규 매니저님이랑 동갑인가?
이상이
민규 92.
어떻게 맞출까? 민서랑 그럼 답이 너무 나는데.
저희 차이 꽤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이야!
슈퍼 세이브! 그렇지!
나이스 패스! 레비야! 들이대! 나이스 패스! 나이스 민서! 슛!
김희석!
와!
와! Team kill, team kill!
와!
가족kill, 가족kill!
어떻게? 어떻게? 이따 집에 어떻게 가냐? 민서야, 딴 데 가서 자, 오늘. 외박해, 외박해.
화이팅! 좋다! 주원!
나이스 패스! 와, 진짜 나이스 패스였는데. Nice.
잡나?
Nice 패스! 좋아, 좋아, 주원, 주원! 받아! 주원아, 받아야지!
아!
왜 안 쳐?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욕심이 나지.
역시, 역시, 역시.
세레머니 준비하는
만들자, 만들자.
나이스!
오, 나이스 배!
언니 nice!
아! 오.
Nice! 언니 대 동생! 언니 대 동생! 저는 언니 동생이에요.
저요? 네, 그러면 엄마라도 데려올게요.
아, 언니 있어요? 저도 언니. 아, 나 언니. 외동이세요? 아, 진짜? 되게 언니 같아요.
주원!
동생 있으실 것 같아요. 왕언니신 것 같아요.
그래.
나중에 낸시 스페셜 만들자.
이거 잘하면 유튜브에 올라가요.
그러니까 낸시가 잘하는 장면만 편집해서 낸시 스페셜. 슛! 와.
김희수 슛!
나이스!
아, 이렇게 내리 뛰는 게 진짜 오랜만이네.
아, 오늘 처음이세요? 아, 진짜?
진짜 못했어요. 시간을 이렇게 못 바꿔가지고 약속을 잡았어요.
진짜 내 때문에 오랜만이시다.
아, 나이스!
이렇게 내리
나이스 배!
약간 청춘 드라마 같지 않습니까? 여기서 응원하고. 참고로 반말이 허용되는 곳입니다.
좋아, 막 좋아하시는.
뭐야?
너무 예의 없어.
가자.
반말이 허용되는. 와!
아!
서울우유! 서울우유 nice!
어?
VAR? VR?
들어갔어요?
몰라요. 나이스 나이스! 몇 대 몇?
몇 대 몇이죠?
몰라요.
진짜 좋네요. 진짜 즐기는.
네, 즐김 즐김. 절대 경쟁 없습니다.
아,
오, 밀러 나이스! 오!
리바이!
뭐 언제 가입하실래요?
언제가 가입을 어떻게 하나? 가입 절차 어떻게?
그냥 안지한 매니저한테 가입할래요 이러면.
근데 원래 한다고 했는데 바로 가입 그 1회 체험하고 하라고 하신 것 같아요.
유니폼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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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근데 뭔가 번호에 그런 의미는 있어요. 뭐 7번, 8번, 6번, 10번 여기 공격 숫자.
다, 예.
선착순 선착순.
아, 그래요?
자기가 알아서 부여하던데요.
어, 어?
저 등번호 탐나지 않아요?
넘버원 나이가 없어. 야! Nice nice! 대표 나이스! 몇 번 하실래요?
엄지가 없는 것 같아요.
마이너스 1 이런 거에 되지 않나요?
음수로 아예.
예. 없지 않아요?
저기 마이너스 찍혀요?
안 되나?
무리수로 해도 돼요.
오?
파이 이런 거.
오, 괜찮다.
까비!
오! 아니, 쓰러진 팔자. 무한대.
아, exponential.
와. 내 인생 쓰러진 팔자. 와.
천천히 천천히 메이킹! 메이킹!
운동해야 되겠네. 체력.
리비!
와, 이사 혼자 멋있고 다 했어!
빅 PK PK PK!
랩이 어떻게? 랩이!
페널티킥!
랩이 그럴 때 아픈 척 해야 돼요. 그럼 페널티킥인데. 하시는 거 있으세요? 근데 아까 보니까 한 거 같던데?
저는
예. 여고? 중앙?
여우.
오?
와, 잘한다 근데.
아.
진짜 그분이랑 비슷한
네. 고등학교?
대학교
왜 아는 사람이에요?
모르는 사이 여기 와서.
겹쳤어요, 그럼?
아, 아니, 안
아, 그 언니가 훨씬 언니?
네. 졌어요.
이번에 결혼한 언니.
맞아요.
오, 대박이다.
그렇지, 앞에. 좋다.
나중에 막 충암고 라인 생긴 것처럼 기린여고 라인 생긴 거 아니에요, 이거?
나이스.
<laughs> 딱, 두 명이네. <laughs> 오.
골!
사회생활 진짜.
왜?
안 막았어요.
중앙볼 아니에요, 중앙볼?
아, 그래요? 아, 그러게. 중앙부인데.
어이! 복수다, 복수! 골!
언니 나이스 슛!
아,
언니 나이스!
언니 이름이 뭐지?
몰라요, 언니 이름. 언니라 부르겠어요. 몇 년생이야?
나왔죠.
몇 년생이야? 나랑 얼마 차이? 나랑 얼마 차이 안 나.
나, 아, 오!
무슨 소리야.
맞죠?
몰라. 요즘은 나이에 0.8 복귀하던데.
20% 깎고 아니는 거예요?
와, 나이스 나이스. 레디 밀어 밀어! 다른 동호회 뭐 하세요?
저 아니요.
오, 저랑 동호회 맞는데요?
뭐 하세요?
김희서 슛!
탐조 아세요? 탐조? 새를 관찰하는 걸 탐조라고 하거든요.
아, 탐조.
리바이. 아이고.
없었는데 이번에 탐조 책방을 갔어요. 새 관련된 서적인데 거기 프로그램이 다 같이 망원경 들고 탐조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.
좋다.
근데 이게 진짜 힐링이 돼요.
중강, 중강, 중.
새한테만 집중하니까 완전 잡생각 하나도 안 하게 되고, 그리고 저 새가 뭘 먹는지 막 이런 거 보면서 너무 재밌어요.
오케이, 시작! 화이팅, 화이팅!
저 막 천체관측 동아리 이런 거 하면 안 돼요? 망원경 사서.
조금 너무 좋은데요?
가운데.
네, 안 돼요.
어이!
네, 해가 지고 나서 겨울에 잘 보이는.
와! 성우!
아, 됐다.
좋다.
오.
좀 팀
슛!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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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야. 잡나, 잡나, 잡나? 아! 나갔어, 나갔어. 오케이, 막공하겠습니다.
이미 개봉판 들었어요. 지역 주민이시라고.
끝!
고맙습니다.